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칼슘제에 대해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생육 과정별로 칼슘 종류를 먼저 알아보고 1년 동안 생육별 언제 봄에는 어떤 칼슘제를 치야 되고, 이제 여름에는 또 어떤 칼슘제를 치야 되고, 가을에는 어떤 칼슘제를 치야 되고, 수확 전에는 어떤 칼슘제를 치고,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칼슘제 종류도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바로 구독자분들께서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오늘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여기는 사과밭은 8년차 M26 이중대목 사과밭이에요. 그 생육 상태도, 제 사과나무 생육 상태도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칼슘제라는 게 엄청 중요해요. 왜 그런가 하면 조직을 단단히 하고 뭐 이 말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과일에만 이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과일에만. 이 사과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에는 다 칼슘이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런 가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이런 가지에도 이게 단단하게 하는 거예요. 이런 가지를 튼튼하고 단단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칼슘이라는 게. 칼슘이 부족하고 요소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가지가 힘이 없어요. 힘이 없고 이 잎과 잎 사이가 넓어요. 칼슘제가 부족하면요, 튼튼하지가 않고. 그래서 튼튼하게 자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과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 사과 과가 물르지 않고 단단하게, 조직을 단단하게 해서 식감을 좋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칼슘이라는 게 이 성장을 약간 억제시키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뭐 인산칼슘이 있고 질산칼슘이 있고 염화칼슘이 있고 초산칼슘이 있고 탄산칼슘이 있고 이렇게 크게 나눠서 한 6가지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일단 칼슘제 어떤 종류는 언제 어느 시기에 살포하면 좋고, 토양에 살포하면 좋고, 엽면 시비를 하면 좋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칼슘제 어떤 제품이든지 약간 부작용이라고 해야 되나? 칼슘제를 쳤을 때 또 반감되는 효과가 분명히 있어요. 어떤 것도. 그래서 그 중요한 거는 끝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잘 시청하셔 가지고 오늘은 칼슘에 대해서 완전히 마스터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칼슘이라는 건 사과나무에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고추 농사 있죠. 고추 같은 경우도 칼슘이 부족하면은 모든 병의 원인이에요. 칼슘이 부족하면. 끝부터 이렇게 말라 들어가는 거, 썩어 들어가는 거 다 칼슘이 부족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 칼슘은 사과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뭐 어떤 식물, 어떤 과일, 어떤 과채류에 다 적용이 되는 거니까 한번 제 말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토양에 살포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석회고토를 토양에다가 겨울이나 초봄에 뿌려요. 석회고토는 국가에서 나오는 3년에 한 번씩 나오는 그런 건데 정말 좋아요. 이거 공짜가 아니고 이게 아마 돈 주고 비싸게 팔면은 사람들이 이거를 가져갈 텐데 무료로 나눠주니까 사람들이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저희 지역에도 이렇게 배정이 돼서 나오면은 안 가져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게 토양이 얼마나 좋은데. 그래서 석회고토라는 거는 석회라는 게 칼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토라는 거는 마그네슘이죠. 그래서 석회와 칼슘과 마그네슘이 동시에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3년에 한 번씩 이 토양에다가 이제 살포를 해요. 그러면은 뿌리에서 이제 이거를 칼슘이나 마그네슘을 흡수를 해가지고 이제 이래 신초 자랄 때 튼튼하게 자라고, 그리고 과일이 육아기 때 튼튼하게 조직을 단단히 하고 세포벽을 두껍게 하고, 그래서 병에 대한 내향성, 내성도, 내향성 그러니까 강한 그 저항성 그런 것도 많이 길러주는 게 칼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석회고토를 저는 겨울이나 초봄에 뿌리고요. 그리고 초봄에 신초가 막 나오고 이제 예를 들어서 과일이 육아기 때 이럴 때는 보통 질산 칼슘을 많이 이제 엽면 시비를 하죠. 이제 물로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이제 농약하고 같이 치면은 아무래도 칼슘 효과나 농약 효과는 떨어진다고 항상 제가 말을 했잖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저희들이 이 농사를 짓다 보면은 따로 치기가 힘들잖아요. 제 구독자분들은 특히나 조금씩 이제 텃밭에서 키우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물로 된 그런 초산칼슘이나 질산칼슘이나 인산칼슘이나 이런 거를 사용하셔도 돼요. 저희 같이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거는 비싸고 효과는 좀 미비하고 예를 들어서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건 사용 안 하고 이제 전문 이제 그런 푸대에 들은 거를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질산칼슘이라는 거는 이 말에도 이 단어에도 딱 나왔죠. 질산이라는 거는 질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질소 성분과 칼슘 성분이 두 가지가 있는 거를 한 번에 공급을 해 주는 거예요. 질소만 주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웃자라겠죠. 웃자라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튼튼하게 자라라고 칼슘을 이제 엽면 시비를 예를 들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소, 그러니까 질소 성분이 같이 이제 질산칼슘을 엽면 시비를 했을 때 질소가 빨리 흡수가 돼요. 이 질소라는 건 하루 이틀이면 다 흡수를 해요, 이 사과들이. 그런 다음에 칼슘은 흡수율이 늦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칼슘이 흡수가 되면서 신초, 질소라는 거는 이 신초를 자라게 만드는 거잖아요, 초봄에. 그래서 자라게 하면서 칼슘이 보조 역할을 해서 튼튼하게 자라게끔 이 가지나 과일이나 이런 게 튼튼하게 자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한 번에 하는 거예요, 질산칼슘을. 그러니까 이거는 질산칼슘은 말 그대로 질소하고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후기에는 하면 안 되겠죠. 질소가 들어있기 착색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초봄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질산칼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인산칼슘인데요. 인산칼슘 같은 경우는 인산하고 칼슘 두 가지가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 인산은 에너지예요. 힘. 그리고 도장지 억제 능력도 있고, 칼슘도 도장지 약간 억제 그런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웃자랄 때, 그러니까 거름기가 너무 많다든지 도장지가 너무 많다든지 그럴 때 저희들이 인산가리도 엽면 살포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인산하고 가리하고를 동시에 이제 주는 거고, 인산칼슘은 인산하고 칼슘하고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장지 억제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인산칼슘도. 그러면서 힘있게 인산이라는 게 이게 여러 가지 좋은 역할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칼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도장지 억제, 거기에 중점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인산칼슘을 이제 5월달이나 요럴 때, 5, 6월달 요럴 때 인산칼슘을 한 번씩 치주시면 좋고, 시기별로 오늘은 핵심이 어느 시기별에는 어떤 칼슘제를 치나 그거예요. 그러니까 요맘때는 질산칼슘을 치고, 이맘때는 인산칼슘을 치고, 또 어떨 때는 염화칼슘을 치고 초산칼슘을 치고 탄산칼슘을 쳐야 되는구나. 요거 감만 좀 잡으시면 오늘은 다 배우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 인산칼슘이 어떻고 질산칼슘이 어떻고, 이거는 깊게 들어가는 거는 또 세부적으로 또 들어가야 돼요. 그 공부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거는. 그것까지 오늘은 다루다 보면 시간이 너무 걸리기 때문에 어느 시기에는 어떤 칼슘제를 치면 괜찮은가, 거기에 대해서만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석회고토 했죠, 질산칼슘 했죠, 인산칼슘 했죠. 그 다음이 이제 여름 되기 전에 한 7월 정도에 보통 탄산칼슘을 많이 치죠. 탄산칼슘은 이 과일이 이제 8월달 되면 막 7월 말 되면 뜨겁잖아요. 그러면 탄산칼슘으로, 탄산이라는 건 이제 탄산이라는 거 그게 이제 이렇게 가루식으로 돼 가지고 요거 과일이나 잎이나 요런 거를 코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밀가루를 이래 뿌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약간. 그러면 코팅이 돼서 햇빛에 대해서 과일이 되는 거를 방지하는 거예요. 되는 거를. 그러고 이제 잎도 엽소 현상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탄산칼슘을 치는데 두 가지 역할이죠. 칼슘 역할, 그리고 과일이 되는 거, 아니면 잎이 엽소 현상이 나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예방을 하는 거죠. 그런 역할을 이제 하는 그런 게 탄산칼슘이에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이래 이제 가루 같은 게 여기에 묻어요. 이렇게 이래 묻으면 이런 데는 비가 오면 잘 씻겨 내려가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이 꼭지 쏙 들어간 데 있죠. 요런 데는 오랫동안 남아 있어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선호하지를 않는데, 과일이 좀 되는 현상이 나와도 그냥 감안해서 이거 탄산칼슘은 잘 안 치는 편인데요. 이제 알고는 계시라고. 그리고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 전에 본격적으로 여름 전에 이제 탄산칼슘을 치는 거죠. 그리고 뭐 이제 염화칼슘, 그 다음에 염화칼슘도 비슷한 시기인데요. 이제 염화칼슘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6월 20일부터 치기 시작해요. 염화칼슘은 지금까지 알아본 거는 한 가지 이상 칼슘하고 다른 효과를 두 가지를 동시에 이제 보는 그런 역할이잖아요. 그런데 이 염화칼슘은 칼슘 효과만 최고로 극대화시키고 싶을 때 염화칼슘이 최고예요. 흡수율도 빠르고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단독으로 이제 염화칼슘은 이제 보통 1.5kg 500리터에 SS기 한 차에 1.5kg를 넣어서 엽면 살포를 하는 거죠. 6월 20일부터 10일 간격으로.
그러고 이제 염화칼슘은 8월달이나 이럴 때는 너무 덥잖아요. 더울 때 치면은 이게 잎이 타는 현상이 일어나고 그래요. 이게 독하기 때문에 이게 이 끝이 이렇게 타들어가요. 그래서 장애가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여름에는 안 치는 거를 권해드리고, 만약에 치게 되면은 아까 500 SS기 한 차 500리터에 1.5kg를 넣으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치고 싶으시면 염화칼슘을 1kg 이하로 줄여야 돼요. 여름에는 8월달 뭐 7월 말 이럴 때는 부작용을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염화칼슘까지 다 쳤죠. 그러니까 염화칼슘은 칼슘 효과만 제일 원하고 싶을 때는 염화칼슘을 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초산칼슘이 있어요. 초산칼슘은 생육 후기에 치는 게 좋아요. 아니면 탄산칼슘을 안 치시는 분들은 이제 지금 이제 8월달 이럴 때, 특히 홍로 같은 경우는 이제 8월 말이나 9월 초에 수확을 하잖아요. 수확을 하게 되면은 지금 정도에 이제 초산칼슘을 치면 좋아요. 초산칼슘이요. 아까 얘기한 염화칼슘은 좀 문제가 있잖아요. 너무 더울 때 치면은. 그래가지고 탄산칼슘을 치시면 되고, 한여름에는요, 이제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초산칼슘 금방 말씀드린 그거는 이제 지금 이제 홍로 수확하기 전이니까 홍로 같은 경우 이제 지금 하셔도 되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이 이제 칼슘을 안 쳐야 될 때도 있어요. 저희가 아무리 과일을 맛있게 하고 싶고 조직을 단단하게 하고 싶고 고두병을 예방하고 저장성을 높이고 여러 역할이 있잖아요. 그걸 얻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건데, 그런데 이 칼슘제를 치면은 어떤 부작용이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칼슘제라는 거는 약간 도장지 억제 능력이 있어요. 생육을 정지시키는 그런 역할이 있어요. 분명히 이게 칼슘이라는 게요. 그런데 수세가 약한 나무에다가 유목이나 이런데 성목도 수세가 약한 저같이 엽소 현상이 걸린 나무라든지 이런 나무는 그렇게 바람직한 것 같지가 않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특히 수세가 약한 나무에다 칼슘제를 주기적으로 치면은 수세가 자꾸 떨어지기 때문에 그럼 과일도 안 커지겠죠. 그래서 어떤 예를 들어서 250g이 나가는 사과가 지금 있어요. 그런데 염화칼슘을 쳤어요. 그러면은 조금 줄어들어요.
줄어드는 거예요. 크기가 약간 단단해지죠. 그 대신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과일이나 이런 도장지, 이런 신초 생육을 억제시키는 그런 역할이 있어요, 이 칼슘제라는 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를 잘 생각을 하셔서 이제 치셔야 돼요. 분명히 무조건 이제 영상에 제가 올리든지 다른 유튜버님들이 뭐 지금은 염화칼슘을 치라, 지금은 무슨 칼슘을 치라, 그냥 무조건 그걸 따라 하면 안 돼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나무 수세잖아요. 수세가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떨어지면은 얻고자 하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은 거예요. 사과도 안 커지고, 그리고 나무도 비실비실 하는 거죠, 한마디로. 안 그래도 지금 질소 성분, 요소 성분이 부족하고 이 잎 상태가 좋지가 않은데 거기다가 염화칼슘을 진하게 농도를 치면은 더 힘들어 하겠죠, 나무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어떤 거를 행동을 할 때는 무조건 약간 부작용이 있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유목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안 치시도 되고, 그리고 농약 치실 때 물로 된 그런 조그만한 병이 있어요. 조금 비싸죠, 아무래도. 그래도 편리성을 위해서 그런 거 사셔가지고 이제 용량에 맞게끔 약 치실 때 그렇게 치시면 되고, 이제 그 정도만 해줘도 칼슘이 부족해 가지고 뭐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몇 그루 이제 이래 집에서 이제 키우시는 분 얘기예요. 전문농들은 당연히 이제 이 프로그램대로 철저하게 해야 돼요. 이게 사과 맛하고도 관련이 크기 때문에 칼슘이라는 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초봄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 볼게요. 겨울이나 초봄에 석회고토를 토양에다 살포를 해요. 그리고 봄에 초봄에 질산칼슘, 칼슘을 공급해 주고 싶을 때 얘기해요. 질산칼슘이 이제 적당하고요. 그 다음은 인산칼슘, 탄산칼슘, 염화칼슘, 초산칼슘, 순서가 이렇게 이제 치시면 돼요. 그러니까 초산칼슘 같은 경우는 이제 홍로 수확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요거 치게 되면 초산칼슘을 치는 게 좋겠죠. 숙기도 앞당길 수도 있고, 칼슘제라는 게. 그리고 이제 칼슘을 공급해서 열과도 예방할 수 있고요. 이 데임 현상, 일소 현상도 예방할 수 있고 그래요. 그래서 초산칼슘을 이제 치시면 되는 그런 거죠.
이제 사과도 이제 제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사과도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건 너무 과다착과네요. 크기. 이 밭은 항상 사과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근데 올해는 뭐 이 정도면 그래 작은 건 아닌데, 항상 이 밭은 맛은 좋은 사과밭인데 과가 그렇게 대과가 나오고 그런 밭은 아니에요. 이게 아직도 두 개짜리가 이래 있네요. 요 정도예요 지금. 요 정도면 뭐 괜찮죠. 요 정도면. 8년차 이제 사과밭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칼슘제에 대해서 다 저번에도 칼슘제에서 올렸는데, 저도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상식과 또 다른 이제 전문 제가 이제 존경하는 그런 유튜버님들이 올린 영상을 참고해 가지고 그거를 이제 우리 초보자 구독 사과 초보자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그거를 이제 제가 제 나름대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의미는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 언제 뭐를 해야 된다 이랬을 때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나무 수세에 따라서 내 사과밭 상태에 따라서 할 건지 말 건지 결정은 과원주나 이제 몇 그루 텃밭을 하시는 분이 결정을 하셔야 돼. 그거는. 그러지 않고 일괄적으로 뭐를 언제 누가 하라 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뭘 하라 했다 이래 가지고 해놓고 결과가 좋지 않아요? 그러면 저를 원망하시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무조건 하라 한다고 하면 안 되고 따라해도 안 되고, 내 사과나무 상태 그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칼슘제를 5번을 칠 건지 3번을 칠 건지 2번을 칠 건지 그거는 사과나무 상태 그거를 보고 이제 결정을 하셔야 돼요. 모든 게 다 그래요. 모든 원리가 다 비슷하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밭은 한 나무에 이제 보험회사에서 이제 착과 조사했는데 140개에서 150개 정도 달렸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거의 180개, 200개 가까이 달렸었는데 올해는 작년만큼은 안 달렸는데 작년 너무 과다 착과한 거죠. 이 나무는 너무 많죠, 이거는. 아유. 그래, 오늘은 이제 칼슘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자꾸 이거는 어떤 영상을 봤을 때 이거는 옳거니 이거는 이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그걸 전적으로 믿으시면 안 돼요. 여러 영상을 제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분 영상도 보고 또 이런 책, 사과책, 이런 완전 전문가들이 그런 만든 그런 책도 보시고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판단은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사과 농사가 1 더하기 1은 2다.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농사라는 거는 상황에 따라서 이게 바뀌어요, 완전히. 그래 제가 이제 이런 영상을 올리고 이러는 거는 이제 약간 도움이 되시라고 이제 올리는 거지, 제가 모든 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유튜버는 아니에요. 제가 이 농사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간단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참고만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도 제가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초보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제 만들려고 노력은 많이 해요. 학술적으로 막 들어가서 정말 어렵게 이래 얘기를 하면은 뭔 말인가 아예 감을 못 잡으시기 때문에 제가 그 정도로 또 유식한 것도 아니지만 알아듣기 쉽게 이제 편한 단어 쓰면서 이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예, 오늘은 칼슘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항상 영동상촌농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